유월 칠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세 가지 약입니다. 어느 마을에 예수님을 잘 믿는 유명한 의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몸이 아프면 모두 그를 찾아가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는 환자의 얼굴과 걸음만 봐도 어디가 아픈지 알아내 처방을 하는 명의였습니다. 그런 그가 나이가 들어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교회 목사님은 임종을 앞둔 의사를 찾아가 그의 임종을 지켜보았습니다. 죽음을 앞둔 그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보다 훨씬 훌륭한 세 명의 의사를 소개하겠습니다. 그 의사의 이름은 음식과 수면과 운동입니다. 음식은 위에 칠십오 퍼센트만 채우고 절대로 과식하지 마십시오. 열두 시 이전에 잠들고 해 뜨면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열심히 걷다 보면 웬만한 병은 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음식과 수면과 운동은 다음 세 가지 약을 함께 복용할 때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조금 전보다 의사의 말에 더 귀를 기울였습니다. 육체와 더불어 영혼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약은 말씀 묵상과 기도와 사랑입니다. 육체만 건강한 것은 반쪽 건강입니다. 영혼과 육체가 고루 건강한 사람이 되십시오. 말씀 묵상 약은 매일 일정한 시간에 평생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기도약은 부작용이 없는 만병통치약입니다. 매일매일 수시로 복용하되 급한 일이 있을 때는 많이 복용해도 됩니다. 사랑약은 상비약입니다. 이 약은 가장 중요한 약이니 수시로 복용하십시오. 의사는 자신이 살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것을 알려준 후 평안한 모습으로 조용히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돈도 안 드는 이 좋은 약들을 얼마나 많이, 얼마나 자주 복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포도밭의 농부시요, 예수님은 포도나무시요, 우리는 그 줄기에 붙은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스스로 영존하시지만 우리는 주님께 붙어 있어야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열매도 맺을 수 있고 축복과 형통의 은혜가 쏟아집니다.
영적으로 예수님 안에 있기 위해서는 매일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사랑을 실천함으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그러나 이제는 말씀이신 주 나의 하나님을 눈앞에서 뵙고 끝없는 그 사랑, 그의 사랑 안에 어제나 오늘이나 말씀으로 눈앞에 계시는 하나님을 뵙고 십자가 그 사랑, 그의 사랑 품네. 그 사랑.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그러나 이제는 말씀이신 주 나의 하나님을 눈앞에서 뵙고 끝없는 그 사랑, 그의 사랑 안에 어제나 오늘이나 말씀으로 눈앞에 계시는 하나님을 뵙고 십자가 그 사랑, 그의 사랑 품네 그 사랑.